국가의 역사와 정치적 변화를 통해 다양한 인물들이 대통령으로 선출되어 왔습니다. 아래는 한국의 대통령 역대 명단과 그들의 임기 기간에 대한 간략한 설명입니다. 이승만 대한민국 제일 대 대통령으로 천구백사십팔 년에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후 첫 대통령으로 취임했습니다. 윤보선 제사 대 대통령으로 취임하였으며, 이승만 대통령 이후의 시기에 해당합니다. 박정희 제오 대 대통령으로 천구백육십삼 년에 취임하였으며, 그 이후에도 구 대까지 인을 이어나가며 대한민국의 현대화에 역할을 했습니다. 최규하 제십 대 대통령으로 임기를 시작했지만 천구백팔십 년 팔월 대한민국 제십이 대 대통령 전두환에 의해 대통령직에서 사임하게 되었습니다. 전두환 제십일 대 대통령으로 취임하였으며 천구백팔십팔 년 이월까지 대한민국 대통령으로 지냈습니다. 노태우 제십삼 대 대통령으로 취임하였으며 냉전 시대의 종식과 함께 한반도의 평화적 변화를 모색했습니다. 김영삼 제십사 대 대통령으로 취임하였으며 민주주의와 경제발전을 중시하면서 대한민국을 선진국으로 발돋움하고자 했습니다. 김대중 제십오 대 대통령으로 취임하였으며 햇볕정책과 남북 정상회담 등을 통해 남북관계의 화해를 모색했습니다. 노무현 제십육 대 대통령으로 취임하였으며 사회적 평등과 환경보호 등의 가치를 강조하면서 정책을 추진했습니다. 이명박 제십칠 대 대통령으로 취임하였으며 경제 발전을 중시하며 대한민국의 국제적 입지를 강화하려 했습니다. 박근혜 제십팔 대 대통령으로 취임하였으며 대한민국 최초의 여성 대통령으로 역사에 남았습니다. 문재인 제십구 대 대통령으로 취임하였으며 사회평등과 공정한 사회 구축을 목표로 정책을 추진했습니다. 윤석열 제이십 대 대통령으로 이천이십이 년 취임하였습니다. 한국의 역대 대통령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